자, 오늘은 또 열쇠를 사왔어요. 이 열쇠를 화장실에 하는데 이제 실린더에 자꾸 요지 같은 걸 끼워 갖고 문을 망가뜨려요. 그래서 장석을 해서 이제 이거 이번에는 이 번호키로 달라 그러거든요. 그런데 이제 번호키가 그 줄에 매달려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와이어까지 다 구해 왔어요. 그래서 이 클립하고, 그래서 일단은 이곳에 붙여 갖고 줄로 연결할 수 있게 만들 거예요. 일단은 그 작업부터 합니다. 지금 와이어가 있거든요. 여기에다가 클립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클립을 두 개를 끼웠어요. 끼워서 이제 이 상태에서 열쇠 여기 있잖아요. 여기다 낄 거예요. 낀 다음에 이게 옛날에 나왔던 것 같은데 없더라고요. 지금 찾았는데, 그래서 할 수 없이 와이어를 사다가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. 만들고 이게 이따 빠져버리니까 또 여기를 용접으로 하나씩 태그를 해줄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. 그래갖고 하게 되면은 이렇게 빠져버리거든요. 뒤에는 이렇게 빠져버리기 때문에 용접으로 이따가 이렇게 태그를 하나씩 해주면은 안 바뀌어요. 그래서 이 클립도 튼튼하게 해서 두 개로 할 거예요. 하나에도 무방한데 그래도 이왕 하는 거 튼튼하게 해버리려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번 더 찝어 줄게요. 자, 이러면 튼튼합니다. 튼튼한데 이제 안 빠져요. 워낙 튼튼하게 해갖고 안 빠졌기 때문에 이 길이를 지금 이건 아까 하나 해놨어요. 이런 식이 되거든요. 이건 이제 제 쪽에 벽체에 피스로 박아서 고정을 시키고 이것은 이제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게, 그래서 잠그고 하고, 이것도 이렇게 빠져요. 그래서 이따가 태그로 용접봉 갖고 태그를 이렇게 한번 할 거예요. 그러면 안 빠지게 해요. 자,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.
자, 여기 피스 구멍 정도만 놓고 이대로 묶어 버릴 거예요. 그리고 여기도 두 군데를 두 개를 해줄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튼튼합니다. 그래서 걸어놓으면 되거든요. 또 다 해줄게요. 4개 사왔거든요. 자, 해볼게요. 이러면 이것이 안 빠져요. 위로 안 빠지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요. 빠져버리면 안 되니까요. 이거 하나 됐어요. 이런 식입니다. 이런 식으로 됐거든요. 그래서 그냥 잠궈도 되고, 번호가 아까 0이었죠. 아직 안 맞췄거든요. 0, 0, 0. 그래서 빼면 되고, 이제 이것이 안 빠져요. 이제 이 유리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 만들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와이어를 각 다 이렇게 해갖고 용접을 다 했어요. 용접을 다 했으니까 이제 빠지는 않거든요. 이것만 이따가 은색으로 라카 한번 칠해주고 이제 가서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꾸 여기에다가 요지가 나온 걸 집어넣어요. 이만큼 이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. 구멍이 없어요. 여기도 없고.
그래서 이것은 그냥 문만 잠갔다 열었다 하는 거예요. 자, 이러면 아무것도 없거든요. 이것은 열쇠도 없고 여기도 뻥 뚫려 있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돼요. 이제 저기 잠금 장치를 만들 거예요. 이걸 갖고 만들 건데, 여기는 또 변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잠그고 구멍을 뚫어줘야 되거든요. 여기다 구멍을 또 뚫어야 돼요. 이쯤에서 구멍을 뚫을게요. 자, 이것을 여기 구멍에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그래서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. 안에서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잠기질 않아요. 그래서 이게 이 구멍 같아야 돼요. 그래서 일단 구멍 뚫었고요. 자, 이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래갖고 잠금이 이렇게 잠겨지게 이런 식으로 이 구멍에 일단 넉넉하게 뚫어줄게요. 자, 여기서 이제 피스질 할게요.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걸 튼튼하게 피스질 다 해줄게요. 자, 잠기거든요. 이러면 이제 잠기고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이 상태입니다. 이제 밖에 장석을 또 달아줄게요. 자, 이제 이 장석을 달아줄 건데, 우선 이따가 모양을 리벳으로 쳐줘 보려고요. 어차피 한가 리벳으로 깔끔하게 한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됐고, 안에서 닫으면은 이제 밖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다 리벳으로 쳐볼게요. 자, 리벳입니다. 이런 식으로 리벳까지 다 쳤어요. 이제 다음 이런 식으로 다 들고 닫으면 됩니다. 이러면 잠겨 있는 거 속에서요. 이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이제 빙빙 돌고 돌고 하니까 이제 열고 이어서 쭉 끄고 왔을 때는 이런 식으로 열쇠 잠그면 됩니다. 열쇠까지 달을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열쇠 고리 만들고 열쇠 이렇게 있어요. 그 번호가 지금 현재는 아까 말씀드렸죠. 0000 이렇게 맞춰주면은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들어가고, 들어가서 아까 잠그고 또 나올 때는 이런 식으로 하고, 이런 식으로 하고, 이렇게 덜렁덜렁 매달려 있어요. 와이어로 돼 있으니까. 그래서 열쇠를 못 가져가고 이렇게 잠그고 이렇게 될 겁니다.
자, 여기도 아까 밖에서 그라인더 잘랐죠? 문이 안 열려갖고 이제 여기도 똑같이 풀고 아까 그 멍청이 앞뒤로 아무것도 없는 거 그걸 달아줄게요. 간단하거든요. 원리만 알면요. 근데 이걸 또 놔두고 해버리면 뒤에 잠겨버려요. 그러면은 이제 손을 못 써요. 그래서 한식을 빼줘야 됩니다. 이대로 해서 그냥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. 이렇게 해주고 이쪽도 이거 있잖아요. 이걸 달아줘야 돼요. 여기다가 달아줄 건데 이것은 또 이걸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대갖고 잘라버리고 그냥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. 이렇게 만들면은 이거하고 매치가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요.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되겠죠? 그럼 이대로 그냥 고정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럼 여기도 그라인더 말고 치수로 일단은 구멍을 뚫고요.
자, 이런 식으로 다 했어요. 다 하고 또 안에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잠글 수 있게. 자, 이제 열고 나가서 이렇게 하고 열쇠 잠그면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다 했습니다.